공언련이 언제 생겼습니까?
대선 2022년 대선 전에 생겼습니다.
아니, 언제 몇 년도에? 아니, 몇 년도에 생겼어요?
2022년 도에 생겼습니다.
민언련은 언제 생겼어요?
그건 잘 기억을 못합니다.
어디다 대고 민언련과 공언련을 비교합니까? 민언련은 1975년부터 시작해서, 아니 가만히 계세요.
비슷한 성격의 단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
뭐가 비슷합니까 그게? 알지도 못하면서. 민주언론시민연합이 그 이름으로 시작된 건 1984년 12월 19일입니다. 몇 년 됐어요? 계산해 보세요. 2025년이죠 지금. 1984년, 2025년 몇 년입니까? 그리고 1975년 동아투위부터 조선투위부터 시작한 몇 년입니까? 2022년 대선 전후에서 특정 정파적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공언련을 어디다 비교합니까? 그 다음에 또 하나. 제가 궁금해서 그러는데 그럼 줄리 보도라는 게 있었습니까? YTN에. 그래서 그거 사과한 겁니까?
그 보도가 잘못됐다고, 잘못된 보도 가운데 하나로 그걸 제가 적시했습니다.
근데 줄리가 뭡니까? 아니 저는 이 얘기를 과방위에서 처음 들었기 때문에 줄리 보도가 뭡니까?
김건희 여사가 접대부였다는 그 보도였습니다.
그 보도를 YTN에서 했습니까?
예.
그러면 그렇게 한 이유가 그 내용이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사과한 겁니까?
선거 국면에서 그런 보도를 한다는 것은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지금 증인으로 나오신 거예요?
네.
제가 묻는 건 이게 첫째는 사실이냐 아니냐가 중요하잖아요. 그죠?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하신 건가요? 충격적인 얘기를 본인 입으로 하신 거예요.
그런 보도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.
왜요? 사실일 경우 하면 안 돼요? 사실이어도 안 되고 사실 아니어도 안 돼요?
그 사실로 그 당시 아직까지도 확정된 일이 아닙니다.
그런데 사실 아니라고 확정되지도 않았잖아요. 그런데 왜 사과를 합니까?
그래서 선거 국면에서 확정되지 않은 그런 보도를 하는 것은 선거 보도 준칙에 어긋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화천동인에 이재명 대표 아들이 근무했다는 거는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. 그거 보도됐거든요. 그렇다고 그 관계된 언론사 사정이 사과하는 거 못 봤거든요. 이제 모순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들어가시죠. 저 처음 들었습니다. 그 얘기를. 아니요, 아니요.